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든든한 취업 동반자 곰쌤 김동민입니다. 지난주 말씀드린 채용 공고들 지원해 보셨나요? 이번 주에도 새로운 채용 공고들과 함께 채용 못 떴니가 돌아왔습니다. 조금 바뀐 모습으로 돌아온 채용 못 떴니? 중앙공공기관부터 지방공공기관까지 채용 못 떴니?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먼저 지난주에 확인했던 채용 공고들입니다. 현재 보고 계신 한국벤처투자를 비롯한 5곳과 현재 보고 계신 항로표지기술원 3곳을 포함하여 8곳이 아직 지원이 가능한 일정이니 확인 후에 한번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이번 주에 새롭게 올라온 채용 공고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총 10개의 기업이 채용 공고를 올렸습니다. 먼저 지금 보고 계신 신용보증기금을 비롯한 5곳이 있고요. 현재 보고 계신 자산관리공사까지 총 10곳이 새롭게 채용 공고를 올렸습니다. 채용 규모와 지원 가능 일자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좀 집중해서 곰쌤의 픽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 논술 좀 한다, 글 좀 쓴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나 전공 좀 잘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 신용보증기금이 올라왔습니다. 신용보증기금에서 4월 15일까지 신입사원 원서 접수를 실시합니다. 금융사무 60명, ICT 10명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신용보증기금은 신입사원 초임으로 수당을 포함하여 5천만 원 이상을 지급한 회사입니다. 중소기업 전문 정책금융기관인 신용보증기금의 본사는 대구에 있으며 전국에 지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신용보증기금 채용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용보증기금은 서류 전형에서 약식 논술을 진행합니다. 금융사무와 ICT 모두 약식 논술을 시행하는데 금융사무는 여기에 어학이 조금 추가됩니다. 다만 토익 700점 이상인 경우 만점이니 크게 제한이 높지는 않습니다. 그 외에는 자기소개는 적부로 평가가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1차 필기에서는 NCS는 의수물 3과목만 응시를 하고 금융사무는 경영 단일 또는 경제 단일 전공 중 선택을 할 수 있고 ICT는 프로그래밍, 데이터베이스 등 일반적인 ICT 과목을 전공으로 평가합니다. 이후에 2차 논술 평가도 있으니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이런 분들이 집중할 차례입니다. 환경직군 여러분들, 기다리던 채용이 떴습니다. 물론 사무직 중에 상경, 법정 통합 전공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지원해 볼 만한 곳입니다. 바로 한국환경공단입니다.
한국환경공단에서 4월 15일까지 원서 접수를 실시합니다. 6급과 8급을 모두 합하여 사무직 35명, 기술직 119명, 총 154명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환경공단은 2023년 신입사원 초임으로 수당을 포함하여 3,530만원 수준을 지급한 회사입니다. 기후, 환경, 물, 토양, 폐기물 등 환경 관련 사업 전반을 주요 업무로 수행하고 있는 환경공단은 인천에 본사가 위치해 있으며 서울, 부산, 대구, 대전, 광주, 성남, 춘천, 전주 등의 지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럼 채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경공단은 서류평가에서 정성평가와 정량평가를 50%씩 반영합니다. 자기소개서 평가가 50%, 어학이나 자격사항이 50%라는 의미죠. 이 중에 어학은 토익 990점을 만점으로 환산한 점수로 사무직은 30점 만점, 기술직과 8급 사무직, 8급 기술직은 10점을 만점으로 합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하실 건 기술직은 기사 자격증을 최대 3개까지 인정한다는 점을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6급 기준 사무직과 기술직 모두 NCS는 의사소통, 수리능력, 문제해결, 조직이해 시험을 응시하고 사무직은 상경통합 또는 법정통합 중 한 개를 선택하여 응시합니다. 세부 과목은 아래 적어뒀으니 확인하시길 바라겠고요. 기술직은 전공에 따라서 시험 과목이 상이하니까 꼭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런 분들이 집중할 차례입니다. 금융공공기관의 취업을 희망하고 있으면서 그리고 전공에 좀 자신이 있으신 분들, 자산관리공사 캠코 채용이 올라왔습니다. 자산관리공사에서 4월 19일까지 신입사원 원서 접수를 실시합니다. 5급 90명, 6급 10명을 채용할 예정이며 채용 목표제 추가 합격에 따라서 100명 이상의 채용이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 자산관리공사는 2023년 신입사원 초임으로 수당을 포함하여 4,643만원을 지급한 회사입니다. 금융회사 부실채권 인수 정리 및 기업 구조조정 업무 등을 주요 업무로 하는 공적 자산관리 전문기관인 자산관리공사는 부산에 본사가 있으며 서울, 인천, 대구, 광주, 대전, 수원, 전주, 창원, 강릉, 청주에 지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채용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산관리공사의 서류 전형 중 가장 큰 특징이라고 꼽는다면 바로 한국사 자격증이 필수사항이라는 점입니다. 5급 채용의 경우에는 한국사 2급 이상이 필수사항이고 6급 채용의 경우에는 한국사 4급 이상이 필수사항입니다.
필기시험에서도 특이할 만한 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필기시험은 NCS는 의사소통, 수리능력, 문제해결 과목을 응시하게 되고 전공의 경우에는 6급 사무직 기준 경영 단일 전공 또는 경제 단일 전공 중 택 1을 하게 됩니다. 기술직은 각 전공에 따라 상이하고 공고문에 어떤 과목을 시험을 응시하는지를 잘 설명을 해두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의해야 할 문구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반드시 출제 범위 내로 문제를 제한하지 않음이라는 문구입니다. 쉽게 말해서 경제 단일의 경우 미시경제와 거시경제학이라고 구분되어 있지만 국제경제가 나올 수도 있다는 의미죠. 생각 외의 범위가 출제되더라도 너무 당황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앙공공기관의 채용 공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으로는 지방공공기관입니다. 지방공공기관은 지역 제한 유무에 따라 구분하여 간략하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역 제한이 있는 공공기관입니다. 새롭게 두 군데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주특별자치도 우리복지관과 인천환경공단입니다. 특히 인천환경공단에서는 다양한 직군을 총 33명 채용하기 때문에 인천환경공단 지역 제한 채용에 지원이 가능한 분들은 관심을 한번 가져볼 만한 채용 공고입니다. 다음은 지역 제한이 없는 공공기관입니다. 인천관광공사를 비롯해 총 5군데 지방공공기관에서 채용을 진행합니다. 특히 인천관광공사는 11명의 채용을 진행하고 있어서 평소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은 지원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채용 못 떴니였습니다. 이번 주에도 집중해서 살펴봐야 할 알짜 채용 공고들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여러분들이 채용 공고를 찾아보는 시간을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약간의 내용도 추가했습니다. 채용 못 떴니는 앞으로도 매주 새로운 채용 공고로 여러분들을 찾아옵니다. 항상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기에 원하는 기업에 취업 성공하시길 바라며 오늘 내용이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